강족평정전. 자, 아주 아지매의 복수를 하기 위해 온 아주매. 우리의 소굴 안으로 오다니. 오거 왕희. 될 수 있는 한 유인해서 각계격파해야 된다. 이런 이민족들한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어. 우린 동탁군, 우린 정예병입니다. 조금 겁을 먹었던 것 같구만. 자, 가자. 승리 조건 아주매를 사로잡아라. 이십 턴이고요. 이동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음. 원래는 잠깐만 한 턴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쟤네가 알아서 기어 나와요. 그래서 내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사실 나와서 진영 짜놓고 기다리는 게 훨씬 낫긴 하거든요. 자, 일단 왕희가 오고요. 이민족들이 기본적으로 공방보조가 있어서 명중이 잘 안 돼. 공격이 잘 안 맞아서. 그래서 이런 숲지형 같은 데서 삼림에서 이제 보조받아서 싸우면은 좀 많이 불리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요 마을 중심에서 여기서 그냥 싸우고 한 방에 강행받아서 쑥 달려가서 싸우는 식으로 많이 하는데, 아주매 있고요. 주매주매. 사실 여포 그냥 앞에 갖다 두면 여포가 알아서 다 잡긴 하는데, 음. 인수가 두 개. 음. 채홍한테 인수를 줍시다. 여기까지 안 닿으니까. 나 버프 하나도 안 주고 그냥 턴 넘겨버렸네. <laughs> 버프 하나도 안 주고 그냥 넘겨버렸네요. 음. 이렇게 붙어서 여기다가 분기함 주고, 그 다음에 가후가 기아. 버프를 열심히 땡겨주자고. 오케이, 경고 받고. 상대는 나약하다구. 여기다가 견고 방어 버프도 걸고, 뭐 요 정도. 음. 자, 이제 몰려오는 거를 투척. 아예 아파. 깔끔해. 어? 오늘 오늘 카린 생일이구나. 음. 알람 맞네. 자, 일단 오거는 여포대 오거 일기도가 있습니다. 여포대 오거를 볼게요. 오거, 오거. 오거니까 한마 유지로 생각나네. 한 대 때려주고. 척. 잠깐, 여포대 오, 오, 이거 잠깐 보고 있으세요, 여러분.
음, 맞아. 일기토 보면은 이제 아주메가 나오는데, 근데 이거 얘네 뭐가 문제냐면은 얘네 나오는 거, 그러니까 마냥 앉아서 기다리면 공운 손해를 봐가지고, 어, 제가 좀 갖다 박기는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얘가 서황인가? 어, 왕이 서황이죠. 여기는, 음, 진짜 여포가 다 때려잡거든요. 선제 공격으로. 진영을 짜서 여기를 잡고, 러브라이브? 러브라이브 안 접었어. 나 안 접었어. 음. 누가 접었대? 누가 그런 유언비어 퍼뜨리는 거야? 정말. 응? 러브라이브 접은 게 아니라 나의 뮤즈에 대한 나의 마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뮤즈에 대한 내 마음이 너무 커서 사실 이제 뭐, 음? 아쿠아나 이제 니지동이나 다 좋아하긴 하지만 뮤즈만큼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거지. 러브라이브를 접었다고는 하지 않았다고. 왜 자꾸 사실들을 왜, 다들 왜 이렇게 사실들을 왜곡하는 거지? 음, 정말, 정말 못 살겠다. 이렇게 다들, 어, 남들이 말한 것을 왜곡하고 사는 걸까? 음, 당신들은 정말 나쁜 사람들이에요. 자, 번주르는 여기로 갈게요. 번주르 여기로 가고, 요 정도면은 서황이 지금 붙었다가는 이거 끔살당하거든요. 그래서 서황은 지금 붙으면 안 돼요. 서황 생각보다 나약해. 나무 한번 갈겨줄까? 오케이. 나무 갈겨서 공운이랑 아이템 레벨이랑 빨리 올려주자. 네무. 그러니까 선동과 날조가 정말 가득한 세상이야. 정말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우보가, 근데 우보도 지금 킬을 내는 것보다 우보 레벨이 제일 높아서 여포랑 우보가 우보가 킬을 내는 것보다는 아군한테 양보하는 게 좋아요. 피버에 양보하세요. 아, 달다. 야, 영걸검 레벨 올라간다. 달다 타라. 뭐 요 정도? 그리고 이, 이민족들이 이격으로 때리기 때문에 사실 우보 정도는 여기 있는, 있어주는 게 나쁘지 않지. 우보가 여기서 지오씨를 형성해서 길막을 해주도록 합시다. 요 정도 있어줄게. 요 정도. 아, 송원 체력 이백이십이였네요. 좀 많이 불편하네. 에? 이걸 두 대를 때려버린다고? 음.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방천 레벨도 올릴 겸 여포가 여기서 일단 비벼, 보벼주는 거 나쁘지 않아. 이백이십이. 음. 아, 근데 이거 두 대 맞아가지고 체력 이백이십이에서 두 대 맞아버렸네. 뭐야. 프리즈 에리븐 맨스테인? 맨스테인? 크루세이더 킹즈? 팔로우 고맙습니다. 어, 왜 두 대 때리지? 어. 아, 잠깐만. 구 퍼센트인데 두 대. 음. 이거 로드 좀 할게요. 천천히 하자. 음. 천천히 하면 됩니다. 천천히. 변수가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선 변수가 없어. 그러니까 턴만 넘기면 돼. 턴만 넘기면서 이제 천천히. 여포가 너무 다 잡아버리면 안 되는데. 경험치 독식하면 안 되거든요. 오케이. 아따가. 아따가. 아, 미친! 정신줄을 놔버렸나? 이, 뭐야, 이 도적놈. 도... 미쳐버린 건가? 음. 어쩔 수 없구만. 이렇게 때려야겠네요. 미쳐버린 건가, 휴먼? 음, 길 이렇게, 배치 이렇게 할게요. 요래 막아야겠다. 순유. 음. 변수 없는 것 같은데, 이러면? 백은 갑옷이 일단, 백은 갑옷보다 여포의 이 방천화극 레벨을 빨리 지금 칠 레벨로 올려야 되는데, 아, 잠깐만, 순유 너무 못 막는다. 잠깐만요. 아, 너무 못 막는데? 잠깐만요. 아! 의천검이 아니지, 지금! 의천검이 아니지, 지금. 그러면은, 버프 좀 쓰자. 버프를 사용합시다. 의천검이 아니라는 사실을 잠시 망각해버렸네. 음. 이러면은, 뭐, 한 대 맞겠지? 순위만 안 죽으면 되니까 빨리 넘길게요. 어, 음, 음. 순발 버프 걸려가지고 저 도적권은 막을 수도 있거든요? 음, 흠, 아니, 여기서 발목을 잡혀버렸네. 여기서 발목을 잡혀버린다고?
흠. 이게 열심히 터지네. 잠깐만, 몇 퍼센트 보자. 칠십이 퍼센트? 아, 이거 막지, 이 정도면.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예. 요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하고 수녀가 막을 때까지 로드 할게요, 그냥. 어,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싸게 먹혀. 맞아? <laughs> 마, 맞아? 팅 소리 한 번이 안 나냐, 어떡해? 빨리 좀 옮겨볼게요. 음. 어, 막았다. 오케이, 됐어. 이거 봐, 이게 싸게 먹혀. 어, 이게 맞는 거지. 아, 이게 맞아. 이게 맞지. 자, 그 다음에 서왕이 여기 붙어서 왕이랑, 아이, 아파. 아니, 이백이십이 나왔어, 체력. 너무 불편한데? 너무 불편한데, 체력? 자, 왕희 대 서왕 봐주도록 하자고. 여포님 이게 밀리지 않는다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서왕 꿈이 너무 크다. 간다. 챙챙. 빈틈이 없구나. 어떻게 공략해야 될까? 동탁군의 일개 장군 보인다. 빈틈? 선이 보인다. 선이 보여버렸다. 자, 여기 적장 물리치고 상황 레벨 오르고요. 안돼. 두 부대장이 모두 당해버리다니. 본진도 출격이다. 자, 이제 저 친구들이 나오는데, 이제 강족병들은 빨리 나오는데 이 궁병들이 이제 좀 버벅, 그 버벅거리다 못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요, 요 성체 이런 데 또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부는 시즈 모드, 일부는 통통통통 해줘야 돼요. 이거 못 잡네. 경치나고 경험치 올라가는 거 좋지만 여포가 다 먹으면 안 돼 지금. 이런 데서 아군이 경험치 배분을 해야 돼요. 이런 거 먹어줘야 돼. 나눠 먹어줘야 돼. 이런 거. 좀 독식하면 안 돼. 어, 지게, 풍계.
여기를 음... 이숙으로 동무 마시러 봐가지고 삼십일 레벨. 번수루가 가서 이거 적병을 그냥 원턴킬을 보냅시다. 역시 아군 최고의 극딜러 지금. 그리고 여기 강족병 하나 여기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송원으로 가서 저한테 까주고, 얘 정도는 우보로 잡아야겠네요. 얘는, 얘는 우보로 잡고. 우보 잘 때린다. 우보 순발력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잘 때리지? 육십육 퍼센트. 공부부 삼십 퍼센트인 애 상대로 엄청 잘 때리네. 다 때려 박아버리기. 이거 잡아주고 가오 이십구 레벨. 옆으로는 가능하면 안 잡는 게 좋긴 한데 지금은 어쩔 수가 없네요. 액? 액! 따! 소드마스터. 이게 소드마스터다. 어, 이 정도 하고 음, 뒤로 한번 빠져서 먼저 써주면 되겠지. 자, 이러면 기어 나올 거예요. 싹 정리했으니까. 아, 아파. 오케이. 저거 와, 이거 쟤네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 공운 소모가 좀 커. 그래서 내가 같이 좀 들이박아줘야 돼요. 옆으로 들이박을게요. 옆으로 들박하고, 음, 지력 칠십까지 올려서 B까지 올려주자. 여포가 박아야 반격으로 데미지를 좀 많이 입힐 수 있어. 그리고 뭐 이런 애들은 그냥, 그냥 톡톡톡. 그냥 너무 잘 막는데? 야, 적당히 하고 죽어! 적당히 하고 가라, 마. 이렇게 와서 번주로? 아, 역시 번주. 이십팔 렙인데 번주고 지금 돌진 공격 버프 받으면은 요포보다 실질 딜은 더 센 것 같은데? 돌진 공격이 십삼 퍼센트라서 한 칸 이동할 때마다 데미지가 증가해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데미지 증가하니까 너무나도 강력한데? 음... 우원대를, 아, 너무 불편하다. 상황 체력 이백이십이 너무 불편해요. 채워줄게요.
이렇게 붙고 분기분기 한 번 더. 영걸검 육 레벨. 자, 아주메가 좀 까다로워. 오케이. 이렇게 쳐서 피를, 옆으로 피를 빼놓고 잡아버리겠다, 근데 이거. 오, 나이스, 잘 막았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다른 아군으로 먹어주는 게 제일 좋아. 아이, 잡아버렸네, 씨. 아, 이런. 야메로! 이런 딜교하는 뭐 야메롱다. 딜교한 소, 이게 손해라고 해야 되나? 이득이라 해야 되나? 자, 일단은 계속 박읍시다. 뒤쪽에 이제 레벨 낮은 아군들로 먹어줘야 되는데 여포가 저를 혼자 다 먹어버리면 안 돼요. 여포 독식하지마. 혼자 다 처먹으면 안 된다구. 음... 이걸로 가서 한 대 치고. 아, 야발 진짜 못 맞추네. 이숙으로 동무 또 때려주고. 확실히 동무가 강력해. 동무 맛이라고 진짜 세긴 해요. 그 다음에 가후로 여기 가서 화계 대받고. 역시 이민족은 책략이 약하지. 이거 소원으로 그냥 때리는 것보다 이거 수계 쓰는 게 더 데미지 세지 않을까? 이게 더 센 것 같은데? 수녀로 가서 한 대 톡? 음... 그 다음에 본수로 달려오고요. 속공 한번 써주자. 그리고 우보가 여기 한 칸 붙고, 음... 뭐 예상했어. 여포가 붙어서 이민족을 치고요. 여포 레벨 좀 오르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생각합시다. 방천화극 레벨 올려야 되니까. 그리고 공격 저하하는 게 좋아서 팔십칠, 육십칠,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둘 셋 네 칸 여기까지. 음, 요래 붙자. 그리고 여기 경고 박읍시다. 무기 레벨, 장극 이 레벨. 아, 따끔해. 오케이, 여포가 저기서 백은갑옷 레벨 좋고. 에? 난다 때? 음... 난다 때? 이걸 죽어버려? 음... 흠... 좋지 않은 판단을 내려버렸구만.
음... 어쩔 수 없이 소드마스터가 또 출동해야겠는데? 소드마스터 출동합시다. 소드마스터 나가야겠네. 아, 이거 버틸 수 있냐 이거? 육십육 퍼센트, 구십일, 한 대, 두 대, 세 대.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 칠십사? 일단 해봅시다. 뭐 요거야 뭐 그럴 수 있고. 보여주나 소드마스터? 아야. 아야. 얼음도 없다. <laughs> 킹님도 같지. 예, 얼음도 없지. 얼음도 없지. 하... 여기서 막자. 음. 오케이. 이 정도 거리면, 와, 이거 두 대를 때려? 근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좀 재수가 없긴 했네요. 이거 어떻게 두 대 때려? 일 퍼센트였는데 일 퍼센트 터져버렸네. 아주메 한 대, 두 대, 얘 세 대, 네 대, 토탈 네 대. 이민 조건만 좀 조심하면 되니까 일단 얘 거를 막아야 되는데, 아주메 걸 막아야 되는데. 음. 아, 근데 순발 버프 줬는데 칠십 퍼센트짜리 거 하나도 못 막는 것도 좀 레전드긴 하다. 의천검 없으니까 확실히 순유가 육십 퍼센트짜리들 하나도 못 막는 거 좀 이거 레전드긴 한데. 음, 이거 맞는 건가? 버그 아니야? 버그인 거 같은데 이거 하나도 못 막는 거. 내가 봤을 때 이걸 막아야 되는데 버그 아니야? 이거 못 막는 거? 봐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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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타겟 바뀌었다. 방어 버프 걸려 있어가지고 타겟이 바뀌어버렸네. 오케이, 이러면 살았죠? 역시 방어 버프가 답이었네. 오케이. 원수르.
침착하자. 괜찮아. 이런 일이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라구. 이 정도로는 나의 마음을 꺾을 수 없다구. 협공. 아니다. 순유가 문관이 협공이 안 되니까. 어, 아주매를 사로잡는다가 끝인 그거니까 아주마, 아주, 아씨, 아줌마래. 아주매한테 허버를 걸어서 아주매를 그냥 가만히 있게 두고 체력 채우고 아주매 잡으면 전투가 종료가 돼버리니까 이 친구 그냥 허버로 걸게요. 저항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다른 애들 잡을 때까지. 자, 이렇게 하고 다른 애들을 먼저 청소를 하자구. 음, 강력한 번주루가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우리 우복인이 여기 가서 강토병 치고요. 근데 빗 맞아라. 아, 너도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하다. 너무 강해. 하대 지게대 지게대. 오케이. 가오도 삼십일 레벨. 어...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한 대 톡 치고 공격 저하 걸고 송원으로 기모리하게 딱 쳐서 막다 잡아주고, 음... 한 대에 구십, 팔십오? 구십 정도? 이건 여기 가다 안 죽겠는데? 가오가 강한 기분이가 좋다고? 오, 현명한 친구들이네. 이숙을 때리는 아주 현명한 판단의 소유자들. 여기 못 들어가나? 한 들어갈 수 있죠. 자, 번주가 다음 턴 여기 들어가서 여기 털자. 그 다음에 아, 이 친구는 아니 왜 자꾸 나대는 거야? 조언 주고. 어떻게 이거 또 레전드긴 하다. 걸리자마자 바로 푸네요. 음. 강족의 족장이다. 아집의 형이기도 하다. 지력이 이십팔이네. 허버를 바로 풀고 달려드는데? 에?
헷? 난 다때? 구십 퍼센트를 막다니. 어... 잡고 싸운데 톡 송원으로 잡아주고. 자, 아군 삼십 레벨 다 맞췄네요. 최소가 번주랑 채용? 음... 뭐 번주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은 마음만 먹으면 진짜 만렙 만드는 거는 일도 아니니까. 옆으로 까고 채용으로 막타 칩시다. 그리고 여기 성체 들어가서, 아니 뭐야, 왜 자꾸 왜 자꾸 풀어 저거? 메턴 대복이야? 아니잖아. 왜 이렇게 잘 풀리냐? 오, 생운이 높아서 그런가? 어, 여기 성체에는 뭐 있나? 어, 성체 없네요. 음, 아무것도 없었네. 젠장, 아무것도 없었다구. 바로 잡아버리기. 오케이, 삼십 레벨 찍고 마무리했습니다. 목을 베라. 뭐라고? 부족민들은 이미 다 죽었는데. 흐흠. 강족이 장안을 넘보지 않고 강족에게는 일절 간섭하지 않겠다는 전갈입니다. 레알인가? 나를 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강족은 조정에 합력하겠다. 이건 강족 대대로 내려오는 보물. 어서 내놔, 이리 내. 보물을 보고 결정하도록 하지. 음, 킹은 방패. 이 보물, 보물을 들고